안녕하세요. 저는 김창겸입니다. 비디오 작업을 하고요. 미디어 작업을 합니다. 영상을 시작해서 빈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오브젝트에 투사를 합니다. 그러면은 그 오브젝트와 영상이 결합해서 뭔가 진짜 있는 것 같은 착시를 주는데요. 그 예를 들어서 저는 접시에다가 접시 영상을 투사를 합니다. 근데 접시에는 물이 담겨져 있고 돌멩이가 떨어져서 파문이 일고 그 물 속에서 또 어떤 사람의 모습이 보이고 이런 착시를 줍니다. 그러면은 관객들은, 특히 어린아이들은 그 물 속에 손을 담그고 그렇게 놀려고 하고요. 때에 따라서는 강아지도 막 진짜 물인 줄 알고 속곤 합니다. 제가 이번에 출품하는 작품의 제목은 도자기 역사입니다. 올 초에 여주 도자기 축제하는 그 공간을 확인했고요. 또 신륵사를 또 가봤습니다. 그래서 그때의 감흥이 도자기의 역사와 신륵사의 역사, 불교의 역사를 결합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도자기와 불교의 아이콘, 이미지를 가지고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빈집 예술 공간이 만들어졌는데요. 제가 여주를 볼 때 여주는 문화재가 참 많습니다. 그러나 너무 서로가 떨어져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요. 여주시의 빈집 예술 공간이 만들어짐으로써 그 문화재에 갈 수 있는 교량적 역할을 하는 문화 공간이 됐으면 합니다. 저에게 있어 집들이라는 것은 과거를, 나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어떤 그 공간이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빈집에 놀러 오세요.